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빵시기티비 빵식입니다. 빵시기티비 하, 너무 힘듭니다. 진짜 거짓말 요만큼도 안 보태고 하늘에 맹세하고, 아 정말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많은 힘이 좀 돼주시고 아무런 세력도 없는 빵시기티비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비롯해서 우파 국민들의 대다수가 이 최서원 씨를 수십 년간 대통령 곁에서 수발을 들어왔던 분으로만 알고 계셨을 겁니다. 저 역시 수년간 제 모든 것을 감수하면서 이따위로 살게 된 정말 이 탄핵의 진실을 하면서 이 최서원 씨, 박근혜 대통령 이 두 분의 명예를 되찾아주기 위해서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노력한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요즘 이 최서원 씨와 정유라의 행태를 보고 더 이상은 그런 노력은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했었고, 급기야 박근혜 대통령께서 회고록을 통해 밝히셨던, 그렇게 믿어왔던 최서원 씨와 청와대에서의 마지막 통화 내용을 알게 된 후부터는 더, 더, 더 분노가 치밀 정도로 배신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자신의 회사 이름을 모른다고 딱 잡아떼면서 박근혜 대통령을 속일 수가 있느냐 이 말입니다. 언론에 떠들썩한 비덱을 알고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최서원 씨는 마치 처음 듣는 단어인 양, 비덱이요? 잘 모르겠는데요. 모르긴 뭘 모릅니까? 빵시기티비에서 수년 동안 이 당신의 억울함을 풀어주기 위해서 언론에 떠도는 천억 원이 넘는 재산이 있다라는 것도 제가 사실과 다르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조목조목 짚어드리지 않았습니까? 정유란 이런 거 했습니까? 뭐 알기는 알아요? 심지어는 시골의 임야까지 탈탈 털어서 제가 요거 요거밖에 없다. 대표적으로 당시 전 언론에서 최서원 씨의 이 재산 뭐 천이백육십억 원인가? 그런 소리들 다 허위사실이다. 제가 팩트를 짚어드렸잖아요. 그 금액은 최서원의 사돈의 팔촌의 재산까지 심지어 돌아가신 분들 싹 다 합친 그런 금액이다. 최서원 씨의 재산이라고 하면 그 미승빌딩 강남에 그거 다 넘어갔지만 그때, 그때 당시 이백억 원대인가 삼백억 원대인가, 그리고 뭐 하남시에 여기 우리 집 옆에 땅하고 건물 하나 있는 거, 아무튼 공시지가 금액까지 제가 다 말씀을 드렸죠. 또한 이 비덱 타운하우스에 대해서도 안민석이 무슨 삼백조 찾아 삼만리, 어? 최서원의 독일의 은닉 재산 수백조를 찾겠다고 해가지고 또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그거 시골에 있는 이 층짜리 작은 건물이다. 실제로 그래요. 그게 그 건물이 원래 비덱 타운하우스라는 그 뭐 시골에 있는 우리나라 같은 뭐 강원도 정도 그런 지방에 있는 삼성 호텔? 모텔이야 모텔. 대한민국의 모텔 훨씬 좋아. 안 가본지도 오래됐지만.
자, 수백조의 은닉재산이 있는데 최서원 씨가 재산이 있다면 그런 허접한 모텔을 구입해서 힘들게 살겠느냐, 이렇게 제가 방송을 통해서 전해드렸죠. 정말 이 박근혜 대통령만큼은 아니지만 지금도 이 정유라가 아무런 노력한 것도 없으면서 단지 후원금 때문에 태블릿 피씨의 실물을 돌려받아가지고 포렌식을 한다고 잘못하면 그 증거인멸될 수 있어요. 지금 후원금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알기로는요, 그때 당시 벌써 꽤 됐죠? 일주일 안으로 받기로 되어 있었는데 아직까지 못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받았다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자, 아무튼 전생에 무슨 돈에 환장한 귀신이 들러붙었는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좌우를 넘나들면서 국민들에게 사기까지 쳐가면서 이 두 모녀가 돈을 뜯어내는 행태를 보고 있으면요, 정말 이제는 역겨울 정도예요. 그리고 원래 이 비덱이라는 게 독일에 있는 이 비덱 타우누스라고 말씀드렸죠. 어느 한적한 시골, 어, 거기에 삼성급 호텔을 최서원 씨가 인수해가지고 비덱 스포츠, 뭐냐면 이걸 이제 뭐 말 세 마리 삼성에게 받았던 말 세 마리, 그것도 제가 뭐라고 해명해드렸어요. 최서원은 공직자가 아니기 때문에 말을 삼십 마리 받, 받았다 한들 뭐 박근혜 대통령이 뭐 줘라 이런 게 아니면 물론 증거도 없지만 뇌물죄가 성립이 안 된다, 이렇게까지 제가 해명을 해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때 회사 대 회사 간의 정상적인 계약이었다. 그 회사가 비덱 스포츠예요. 왜냐면 정유라가 운동선수였잖아. 말, 승마선수. 그러면 그거를 이제 supporting하는 부모로서 뭐 이십 년 넘게 자기 딸을 이렇게 옆에서 케어를 해봤으니 뭐 아는 거라고는 이제 말 사업 같은 거, 어? 그런 걸 하려고 독일에 가서 비덱 스포츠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그 비덱 스포츠하고 그 탄핵 정국 때 그 유명한 더블유케이 있죠? 그 두 회사가 같이 이곳으로 주소지를 옮겼을 만큼 당연히 최서원 씨가 잘 알고 있는 게 정상 아닙니까? 자기 회사를 모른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근데 박 대통령께서 어, 언론에 이렇게 떠돌아다니는 비덱이라는 게 뭡니까? 그랬더니 비덱이요? 잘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박 대통령을 배신 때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께서 수십 년간의 믿음이 싹 사라져버리고 이제는 배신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의심이 되는 거지. 정말로 최서원이가 뒤에서 비선에서 무슨 짓거리를 했는지 사람이라면 그런 의심을 하죠. 한번 신임이, 신뢰가 무너지게 되면. 그리고 탄핵 정국 당시 최서원 씨 본인이 변호인에게, 이경재 변호사인가요? 본인이 직접 밝혔던 내용들만 보시더라도요, 전부터 엄청난 권세를 지니고 있었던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똥파리들이 상당히 많이 들러붙어 있었다라는 겁니다. 심지어는 이 검찰총장 김수남 검찰총장 인사에 대해서도 협조를 해달라고 발발 기는 협조를 안 해줄 거면 방해만은 하지 말아달라고 부탁을 할 정도로. 이게 보통 사람한테 이런 부탁을 왜 합니까? 그리고 최서원 씨는 그 당시 뭐라 그랬어요? 본인이 얘기한 거잖아요. 본인이 정말 이렇게 실세가 아니고 권세가 없다면, 아니 그걸 왜 나한테 얘기해요? 나는 박근혜대통령 어, 허드렛 일이나 하고 옆에서 서포터 역할을 하는 사람인데 그걸 나한테, 이게 정상인데 검찰 관련 부분은 내가 잘 모르니까, 내 분야가 아니니까 그래서 거절했다라는 거잖아. 그럼 다른 분야, 아는 분야라면 막 나서서 자기가 실세 노릇해도 된다라는 겁니까? 최서원이 뭔데? 검찰총장 인사에 방해를 하는 능력까지 있고, 그만큼 당시 권세가 있었던 사람이니까 그런 말을 또 그런 부탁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차은택 있죠? 머리 벗겨진. 차은택도 그랬잖아요. 최서원이 자신을 죽일까봐 무서워서 해외로 도망갔다고. 당시에는 제가 이 최서원 씨의 석방을 주장하면서 이렇게 얘기할 때는 저 미... 지랄하고 자빠졌네 그랬어요. 무슨 최서원 씨가 뭔데 너를 뭐 잡아먹기라도 하냐? 소설 쓰고 자빠졌네 그렇게 방송했잖아요. 그랬는데 지금 와서 박근혜대통령의 말씀을 들어보고 어, 또 제가 지인이 청와대 선임행정관이었으니까 또 최서원 씨를 잘 알고 있으니까 내가 잘 알죠. 들어봐서 성격이라든지 이런 거를. 그런 걸 봤을 때는 충분히 그럴 가능성도 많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무튼 대통령과 통화를 마지막으로 하면서 뻔뻔하게 거짓말을 칠 정도인데 뒤에서 뭔들 못하겠습니까? 그리고 저도 청와대에서 근무했던 아까도 말씀드렸던 선임행정관과 술 먹으면서 이렇게 최서원에 대해서 들어봤더니 하, 성격도 그렇고 뭐 충분히 자기를 과시할 만한 그런 성품을 충분히 지니고 있다라는 거를 저는 뭐 이 년 전 이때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아무튼 아무런 힘이 없는 최서원이라면요, 이런 엄청난 부탁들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고, 또 최서원에게 이런 부탁을 할 정도라면 이게 보통 사람으로 보여지십니까? 상식적으로. 뭐 어찌됐든 간에 현재 박근혜대통령께서는 최서원에 대한 배신감을 무척이나 느끼시고 계시다라는 건 확실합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서울 구치소에 계실 때 최서원 씨가 거짓말치고 한참 후죠. 구속되고 난 다음이니까. 최서원 씨가 박근혜 대통령에게 몇 차례 편지를 보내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통령께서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뭐 그러니까 자신의 잘못을 좀 사실 그대로 인정하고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정황을 이렇게 얘기해 줄 거라는 기대에서 편지를 대통령께서 읽어봤는데 여전히 자신이 저지른 잘못에 대해서는 별다른 언급이 없었고, 그래서 대통령께서는 최서원 씨가 대통령에게 진심으로 사과하려고 한다면 당시 정확히 무슨 일이 있었는지에 대한 설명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재판에서 느꼈던 배신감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고 하시고 지금도 여전히 배신감을 느끼고 계신다고 회고록을 통해서 밝히고 있습니다.
자, 이렇듯 대통령께서는 편지 외에 사 년 구 개월 동안 옥중 생활을 하시면서 따로 외부와 접촉하는 수단은 뭐 없었고요. 없었고요. 티비나 신문도 거의 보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그래도 많은 분들이 보내주시는 편지를 통해 중요한 소식들을 전달받았기 때문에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대충은 알고 있었다라고 하고요. 티비를 본 것은 시간이 조금 지나서였고 이 총선 결과도 이를 통해 접할 수 있었지만 대통령께서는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그리고 이천이십 년 총선 모두 투표하지 않으셨다라고 합니다. 정치와 관련해서는 거리를 두고 지내셨다고 말씀을 하고 계시고요. 간혹 이 과거 인연이 있는 정치인들이나 고위 관료로 일했던 분들이 편지를 보내거나 구치소 측을 통해서 면회를 신청하기도 했지만 이 대통령께서는 모두 만나지 않으셨다고 하는데요. 가장 마음이 아팠던 것은 박 대통령의 동생분들을 비롯한 가족들의 면회 신청까지도 받아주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좀 슬픕니다. 뭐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단지 죄수복, 수의를 입은 모습을 동생들, 가족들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아서라고 하시는데요. 또 식구들 외에 다른 분들을 만나지 않은 것은 대통령과 나눈 이야기들이 밖에서 확대 해석이 될까봐 매우 매우 신중하셨다라고 합니다. 실제로 과거에도 그런 일을 많이 겪으셨다고 하시는데요. 심지어 대통령께서 하지도 않은 말들이 밖에서 확대 재생산되면서 감옥에 계신 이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거기에 대해서 대응을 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렇게 불가능하다라고 판단하시고 아예 그럴 바에는 차라리 그냥 조용히 지내는 것이 낫겠다, 이렇게 판단을 하셨던 겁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감옥에서 나오기 위해서 온갖 짓거리를 다 했을 텐데, 송영길이 마냥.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감옥에서도 매우 침착하고 현명한 판단을 하셨던 겁니다. 또 이 박 대통령께서 옥중 생활을 버틸 수 있게 해준 이유를 이렇게 드는데요. 요즘 이런 정치인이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제 생각입니다. 이쯤 되면 감옥에서 쳐죽일 놈들 이 살생부를 만들어갖고 이거를 어? 어우 이렇게 갈 법하실 텐데 옥중에서도 국가와 국민을 생각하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박근혜 대통령은 그야말로 준비된 대통령 아니었습니까? 최소한 요 역대 대통령들하고 비교해 봤을 때 대통령이 되면 국방, 외교, 안보 분야와 경제 및 복지 분야 등에서 반드시 해야 한다고 마음먹은 과제들이 있었는데, 예를 들면 한국과 일본, 한일 지소미아, 그리고 연금개혁 뭐 이렇게 꼽을 수 있어요. 만약 이런 과제들을 제대로 해내지 못하고 탄핵이 됐다면 마음이 굉장히 아프고 후회가 남아서 구치소에서도 아, 내가 이걸 왜 못했을까? 내가 이걸 못했구나!
라는 생각에 심리적으로 무척 힘들었을 건데 하늘이 도왔는지 나라를 위해 반드시 처리해야 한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거의 다 해낸 덕분에, 그리고 탄핵되신 거잖아요. 그래도 마음의 중심을 잡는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통령의 자리를 이용해서 누군가의 사익을 챙겨주거나 스스로 사익을 추구한 사실이 없기 때문에 당시 검찰에서 어떤 구형이 나오든지 어떤 판결이 나오든지 상관하지 않으셨고 뭐 그런 건 대통령에게 큰 의미가 없었다고 합니다. 왜? 나 자신에게 떳떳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구치소 생활을 버티게 해준 동력이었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사실 탄핵지기 직전에 청와대 수석들을 싹 다 모아놓고 그 뇌물죄가 막 그 언론에 돌 때 수석들을 싹 다 모아놓고 나는 국민이 이런 걸 바라고 뽑아준 게 아니다. 이러려고 대통령, 대통령이 된 게 아니다. 누구 하나 앞으로 어, 또 지나갔던 뭐든 내 기에 돈을 먹었거나 권력을 이용해서 그런 거에 뭐 연루돼 있거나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수석들을 모아놓고 크게 호통을 치셨던 분이 박근혜 대통령입니다.